문재인 청와대 정부 민정수석실, 현재 수석보좌관은 조국입니다. 여기에서는 특별감찰반을 운용하고 있습니다. 그 특별감찰반은 최근에 공직감찰반이라고 명칭을 세탁했습니다. 민정수석실의 특별감찰반, 이곳은 민간인 사찰을 했다, 그렇게 알려진 조직입니다. 이러한 청와대 특감반이 공무원들을 강제 수사하는 그러한 일까지 하고 있다 하는 뉴스가 나왔습니다. 조선일보 2018년 12월 26일자 뉴스입니다. 이 뉴스를 보면 문재인과 조국의 특별감찰반에서 조사 대상인 공무원의 개인 휴대폰을 포렌식, 디지털 증거 분석을 하는 포렌식 장비로 싸그리 분석을 해왔다. 그것을 알 수 있습니다. 현재 우리 한국의 기술 수준에서 국민 여러분의 휴대폰에는 얼마나 많은 정보가 들어있다고 생각하십니까? 그 휴대폰에는 국민 한 사람 한 사람이 정말 눈 뜨고 있는 시간, 깨어있고 활동하는 그 모든 순간이 담겨 있다고 해도 과언이 아닌 그런 정도입니다. 가령 A씨라는 사람이 휴대폰을 3년 동안 사용했다고 합시다. 그런데 그 휴대폰을 조국에게 뺏겼다. 그렇게 되면 그래서 그것이 문재인과 조국의 손에 들어가서 포렌식 장비로 분석을 당했다. 그러면 그것은 이 A씨가 3년 동안 먹고 마시고 생각하고 또 그와 대화를 했던 모든 상대방까지 알몸수색을 당하는 것과 같은 일이다. 그렇게 보는 것이 제대로 보는 겁니다. 휴대폰에는 별의별 것이 있고 별의별 것이 다 들어있고 여러분들이 인식하고 있는 것 이상으로 그 이상의 정보들이 또 들어가 있습니다.
결국 이것은 그 휴대폰을 뺏긴 당사자 그 한 사람의 머릿속을 싹 긁어내는 것하고 똑같다. 그런 식의 수색과 압수를 하는 행위이다. 이것을 인식할 필요가 있습니다. 당연히 업무용 PC하고 개인 휴대폰은 그 정보의 성격이 다른 것입니다. 업무용 PC는 일단 업무상의 잘못을 찾을 목적으로 그것을 수색하게 되지요. 그런데 이 경우에는 그 당사자가 너는 이제 적이다, 우리가 어차피 버리기로 한 사람이다 하고 그렇게 보는 그 확률이 아직은 100%는 아니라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그런데 개인 휴대폰의 경우는 상당히 이야기가 달라집니다. 이것은 개인적인 약점을 찾을 목적인 것이 분명하지요. 업무상의 잘못 그 이상을 캐내겠다 하는 의도를 알 수 있는 겁니다. 이 경우에 그 당사자는 이미 적으로 찍힌 것이고, 그리고 그에게 죄가 만일 없다고 한다면 죄 될 거리를 반드시 찾아내고야 말겠다. 그런 것을 알고 있어야 하는 겁니다. 그래서 이 공무원의 휴대폰을 포렌식 분석을 한다 하는 것은 그 행위는 형법을 위반하는 것은 물론이고 헌법까지 위반한 행위다. 그런 것이 분명합니다. 대통령 비서실 직제에 따르면 비리 첩보를 수집하거나 사실관계를 확인하는 데 그 업무가 한정된다. 감찰반의 업무가 그렇다는 겁니다. 그리고 수사가 필요하다고 판단이 되면 해당 수사기관에 수사를 의뢰하거나 이첩한다. 이렇게 규정되어 있습니다. 사실 그들이 자기들 입맛에 맞게 만들어 놓은 직제조차도 이러한 것이지요. 이것은 대통령이라는 공무원 그들이 헌법을 제대로 준수하지 않고 있다 하는 점에서 똑같이 과거의 대통령들도 똑같이 취급을 하고 있습니다. 그 조금 전에 소개한 직제에 따르면 다음과 같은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청와대 감찰반은 수사권이 없다. 어떤 수사권이 없는가? 그것은 임의 수사권이 없고 강제 수사권이 없고 일체의 수사권이 없다. 그런 뜻입니다. 역시 그 직제에 따르면 청와대의 감찰반은 비리 첩보를 수집한다. 그렇게 규정하고 있습니다. 그러면 어떤 것을 수집할 수 있는가? 우리가 수집이라는 이 용어에 집중할 필요가 있습니다. 수집은 권리자가 없는 것만 수집할 수 있겠지요. 다시 말해서 땅에 떨어져서 주인 없는 것을 주워 담는 것, 그것을 수집이라고 합니다. 또 그렇지 않으면 당사자가 아주 주겠다, 소유권을 포기하면서 건네주었을 때 그것을 얻어서 모으는 것, 그것을 수집이라고 합니다. 그런데 내 나라, 나에게 달라 하고 요구하면 그것은 이미 수사이고 위법한 것이지요. 그 다음에 여기서는 사실관계를 확인할 수 있다 그랬죠. 그러면 이번에는 확인이라는 그런 단어를 먼저 풀어볼 필요가 있습니다. 확인이라는 것은 무엇입니까? 내가 먼저 어떤 내용을 가지고 있고 그것이 객관적으로 사실이다 하는 것을 보충할 만한, 그래서 진실한 정보를 가지고 있고 그 정보가 맞는지 그것을 확인하게 되는 것이 확인이라고 합니다. 맞춰보는 것이죠. 나에게 아무것도 없고 상대방에게 무엇이 있는지를 알아보려고 하는 것은 그것은 수사가 됩니다. 그래서 이미 먼저 어느 정도 검증을 거친, 그러니까 아무데나 의심을 해서 확인해보자. 자기 생각을 그저 나열한 다음에 상대방에게 속마음을 털어놓으라고 요구를 하면 그것은 옳은 일이 아니겠지요. 그래서 증거를 구비한 어느 정도 검증이 된 그런 정보를 먼저 가지고 있고, 그리고 그 정보에 대해서 사실인지 아닌지 당사자에게 확인을 하는 겁니다. 이것은 대체로 문답을 통해서 혹은 서면상의 어떤 그 확인, 질문 답변이라든지 확인 서명을 받는다든지 하는 식으로 할 수 있을 겁니다.
따라서 여기에 대해서 자기가 어떤 의심을 받고 있다 해서 상대가 입증을 할 의무는 없습니다. 의심하는 사람이 다 입증을 해야 하는 것이죠. 이것이 형사상의 원칙이고 상대에게 입증을 요구하게 되면 이미 위법하게 됩니다. 그런데 뉴스에 따르면 청와대는 다음과 같이 항변하고 있다. 그것을 알 수 있습니다. 청와대 민정수석실은 공무원의 사생활도 감찰한다. 그것이 민정의 고유 업무이다. 이런 주장을 했다고 합니다. 이것은 틀린 말입니다. 그렇다면 청와대에 들어가 있는 공무원은 사생활까지, 그 사생활이라고 하는 것은 공무원 가령 PC가 있다고 한다면 PC 홀몸에 그치지 않죠. 사생활이라고 하는 것은 무수히 많은 민간인들과 서로 얽혀져 있는 그 생활을 뜻합니다. 그래서 이것은 애초에 성립 불가다. 그렇게 이야기할 수 있겠습니다. 그들이 왜 이런 이야기를 하는가 하면 감찰이 무엇인지, 청와대 대통령 비서실이 무엇을 하는 곳인지 그 업무의 한계를 아직도 모르고 있어서 그렇다. 그렇게 보아야 하겠습니다. 사생활을 감찰한다 하는 것이 가령 어떤 범죄를 쫓아서 가다 보니까 가령 공무원이 근무하는 그 근무지를 벗어나서 민간 거주구역, 그 주거지역까지 쫓아가게 되었다. 이것하고 그 근무처에서 어떤 의심하는 사항이 있어서 가서 집을 다 수색을 해서 찾았다. 이것하고는 완전히 다른 것이죠. 그런데 청와대는 이런 그 시작과 끝이 다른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겁니다. 그 다음에 그들은 동의서를 받고 휴대폰을 임의 제출받았다. 이것은 정당한 방법이다. 이렇게 항변을 하고 있다고 합니다. 그런데 바로 그런 짓 하지 말라고 하는 것이 직제에 나타나 있지요. 그것은 즉 수사이기 때문입니다. 그와 같은 행위가 임의 제출을 받았으면 임의 수사를 한 것이죠. 스스로 무슨 말을 하는지도 모르면서 자백을 해버린 그런 청와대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따라서 청와대가 주장한 이 두 번째 항목도 틀렸습니다.
청와대는 언론이 정부 자료를 인용해서 정부를 비판하면 진상 파악을 해야 한다. 그러려면 휴대폰 포렌식을 하는 것, 그것도 문제가 없다. 이렇게 항변을 했다고 합니다. 그런데 이것도 틀렸습니다. 만일 그렇다면 정부가 나쁜 짓을 할 때마다, 왜냐하면 비판이 나왔다는 것은 정부의 그 어떤 정책 집행이 혹은 어떤 정책안이 비판을 받을 만한 것이었다, 그런 뜻이 되겠죠. 그런데 그렇게 되면 안 된다. 비판을 받으면 안 된다. 그런 이야기를 하는데 정부가 나쁜 짓을 할 때 국민의 알 권리는 제로가 되어야 한다는 그들의 속마음, 그것을 그냥 고백해버린 것이다. 그렇게 볼 수 있겠습니다. 이런 생각을 하고 이런 주장을 하는 청와대는 말 그대로 악의 소굴이다. 그렇게 보아야 하겠죠. 문재인 청와대의 이러한 강제수사 행위, 이것은 당연히 권한 없는 자가 수사권을 행사한 것입니다. 이것은 헌법 위반이 되겠지요. 그리고 이러한 행위는 영장이 없이 임의 제출이라고 하는데 심리적으로 강제해서 또 조직의 그 위계 질서를 내세워서 강요를 해서 그래서 동의서를 작성하게 하고, 그러한 동의서 자체가 또 하나 범죄의 물증이다 하는 것을 그들이 알고 있는지 모르겠습니다. 그래서 그렇게 동의서를 작성하게 한 후에 영장 없는 무제한 압수수색을 한 것이다. 포렌식 방법이라는 것은 무제한이지요. 21세기에 이런 일은 있을 수 없는 겁니다. 그래서 국회는 문재인 청와대 대통령의 탄핵 소추를 의결해야 하는 겁니다. 검찰은 문재인 씨를 재직 중임에도 불구하고 수사해야 합니다. 수사할 수 있는 그런 경우라는 것이지요. 문재인 청와대 정부는 이렇게 헌법과 법률을 위반해왔기 때문에 현재 대한민국 공무원의 내부에서는 그 공무원이다 하는 그것을 계층이라고 부른다면 그 계층 혹은 그룹 그 내부에서는 불신이 팽배한 상태이고 기강이 무너진 상태라고 하겠습니다.
그들의 입장을 생각해 봅시다. 자기 자신이 언제 당할지 모르고 이런 식으로 치명적으로 한번 찍히면 그냥 직업상 혹은 자기 인생에 있어서 아주 중요한 그러한 경력이 다 잘려나가니까, 그래서 언제 당할지 모르고 누가 자신을 찔러 넣을지 모르는 그런 상황이니까 공무원들은 전형적인 복지부동의 그런 형태를 띠게 됩니다. 그러면 어떤 문제가 생기는가? 공무원이란 자신을 희생해서 국가를 지키는 그런 존재들입니다. 크건 작건 자기가 맡고 있는 그 분야에서 자기를 던져 넣어서 그 임무를 완수하려고 하는 그런 사람들이 공무원인 것이지요. 그렇기 때문에 헌법도 공무원의 그 직업 공무원제에서 제도적 보장을 하고 있는 겁니다. 그런데 현재는 헌법상의 제도적 보장이 마구 뒤흔들리고 있는 것이지요. 문재인 청와대 정부가 헌법과 법률을 무시하기 때문에, 지키지 않기 때문에 그런 것입니다. 그래서 현재 공무원들은 아무도 책임지기를 원하지 않습니다. 될 수 있으면 혼자 앞에 나오는, 자기 이름이 앞에 걸리는 그런 일을 하고 싶어 하지 않습니다. 모두가 할 때 그 중에 한 몫을 하라면 그러면 그것은 하겠죠. 그러나 그것도 열심히는 하지 않습니다. 열심히 하면 열심히 한 자는 나중에 거기에 대해서 반드시 책임을 져야 하기 때문입니다. 지금은 열심히 하는 것이 좋은 일이 아닌 그런 시대라는 뜻이지요. 공무원들은 생존 전략을 치밀하게 짤 것이다. 그것을 알 수 있습니다. 그것은 바로 얼마 전에 경험을 했지요. 이전 혹은 그 이전 대통령 때 근무했다는 것이 마치 전과처럼 그 사람의 흠처럼 그렇게 취급이 되고 있습니다. 문재인 청와대 대통령도 어차피 그가 탄핵을 당하든 사임을 하든 아니면 그대로 고집스럽게 꼭 나가야 하는 그날까지 버티고 있든 어떻든 곧 나갈 겁니다. 그런데 그때가 오면 문재인을 위해서 일했다 하는 모든 공무원은 다 전과자가 되는 것이지요.
혹시 이렇게 생각할지 모르겠습니다. 여당이 다음번에 또 여당이 돼서 민주당 30년을 하게 되면 괜찮지 않을까. 그런데 권력 다툼이라는 것은 묘하게 같은 당도 용서가 없습니다. 마찬가지라는 것이지요. 생각을 해보십시오. 노무현 전 대통령 때 직전에 김대중 측의 그 사람들이 어떻게 되었던가. 게다가 공무원들이 이런 상황에서 걸핏하면 핸드폰 뺏어가서 포렌식한다 해서 과거부터 아주 먼 과거부터 그 인간이 됨됨이가 어떤지까지 모조리 수색을 당하고, 이렇게 되면 공무원들이 핸드폰 한 개 쓸 것 같습니까? 몇 개씩 따로 두겠지요. 또한 상관이 업무 지시를 하면 그대로 따르겠습니까? 누구 지시에 나는 단지 따랐을 뿐이다 하는 증거를 매번 확보하고서야 일을 할 겁니다. 이것은 이미 한참 전에 그렇다 하는 것이 밝혀졌죠. 그리고 업무 내용을 다 카피해서 외국이나 뺏기지 않을 만한 곳에 보관하고 있을 겁니다. 김태우 수사관 케이스 여러분도 보았을 겁니다. 그는 공적인 자료 다 챙겨 두었습니다. 따라서 다른 공무원들도 공무수행에서 자기가 취급한 자료는 집이나 어디나 다 갖다 놓을 겁니다. 김태우 수사관의 경우에 그것이 없었으면 어땠을까? 벌써 쥐도 새도 모르게 당했을 거다. 이런 이야기는 국민들 사이에 이미 다수설, 아니 정설이 되었지요. 나중에 살아남아야 하니까. 그래서 지적당한 사람 혹은 과거가 있는 사람, 그들만이 아니고 지금은 문빠라고까지 보이는 공무원들 사이가 좋을 때 미리 빼돌려 놓는 겁니다. 그래야 제대로 챙길 수 있으니까. 이렇게 막가고 있는 것이지요. 공무원을 이렇게 막다른 골목에 몰아넣은 것이 바로 문재인, 조국, 그들 자신입니다.
이런 나라는 평소에 끄떡없던 평지가 꺼져서 내려앉아 버립니다. 어이없는 일들이 벌어지는 것이지요. 묵묵히 평생 임무를 다하는 공무원들을 그런 식으로 짓밟으면 안 되는 겁니다. 지금까지 리걸마인드 연구소였습니다.